근데 이게 두 분이 무소속인데 한 분이 여기 응하지 않으면은 이거 하나만 한 거잖아요.
아니, 좀 읽어보세요.
음.
이제 어제 그 전에도 단일화를 어르신들 해가지고 둘이 만났어요.
예.
박진만 의원하고도 만나서 14일 날 밤에 14일 날 만나서 15일 날 다시 방법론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로 했는데 박진만 씨가 이미숙 씨하고 문자를 했어요.
음, 음, 예.
한 사람은 도우, 한 사람은 시의원 나오고 충분히 어르신들이 모여가지고 둘이 단일화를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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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했는데 15일 날 아침에 그분이 그냥 등록을 해버렸습니다.
음,
저는 기다렸다가 16일 날 했고, 그래서 이제 이 어르신네들께서 총 3동 총 회장님, 4동 회장님, 총괄 그분들하고 또 그 중추 역할을 하시는 분들 두 분 해서 양쪽을 불렀어요.
음, 예, 예,
박진만 저하고 만약 단일화가 안 되면 이번에 또 전략공천이 잘못된 것을 우리가 또다시 상처가 입으니 시민 대표로서 나가려면 둘이 단일화하는 것이 이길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음, 음, 예,
표 분산을 막기 위해서. 그랬는데 박진만 씨가 같이 충분히 대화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안 돼버렸습니다.
음,
그래서 그 얘기를 말씀을 드렸죠, 회장님한테.
음,
저는 16일 날 늦게까지 기다려서 등록을 늦게까지 했습니다.
음,
그랬는데 그분이 그랬더니 회장님들끼리 전체 이렇게 언로 대표들 그리고 또 그 이제 경로당 회장님으로도 많이 구성도 돼 있죠. 중에는 자생단체 회장님하고 그렇게 해서 숫자를 전체를 많이 해서 다시 한번 뭐 우리가 단일화 구성을 한번 해보자.
음,
그래서 어제 그 단일화 그 협의회가 구성이 안 되면 선거법이 문제가 됩니다.
예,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예,
구성이 되고 난 후에 거기서 이제 난상 토론 끝에 그 두 후보를 부르자.
음,
그렇게 해서 불러서 했는데 역시 그 박진만 후보는 안 와서 그러면 그 이것을 비밀 투표를 해야 할 거냐 안 할 거냐 많은 그 난상이 있었어요.
안 하시고, 음, 예,
그런데 일단 그 추대를 하고 또 그쪽에서 전부 다 아파트 회장님들입니다.
예,
아파트 전체가 다 그 밀어주고, 예?
음,
그래서 그분들이 더 같이 나중에 할 수 있으면 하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더 이상 시간이 없어서 기다릴 수가 없다.
예, 음,
그렇게 해서 아마 그렇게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씨 있어?
혹시 교장선생님도 여쭤보셨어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돼요? 음,
앞으로 계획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먼저 좀 모두 좀 바람이라고 할까, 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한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 5일 전쯤에서 효자 3동 좀 원로 대표자격인 각 아파트를 이렇게 이끌어 나가시는 위원장님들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음,
효자 3동의 롯데 아파트 1차, 아마 아파트 단지 가운데는 아마 전주 시내에서도 몇 번째 안 가는 큰 단지라고 생각되는데, 거기
예, 예,
대단한 거예요.
좀 노인정에 장소를 잡았으니 효자 4동에서도 대표되실 만한 몇몇 분들을 모시고 이렇게 와서 같이 무엇인가 이번 3, 4동 광역의원 후보자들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또 앞으로 무엇인가 우리들의 힘이 좀 보태진다면은 전개해 나가야 할 그런 일거리에 대해서 사전 협의를 좀 하고 싶어
터널 계속 안 나오니까 그냥 2시간 하면 또 1시간씩 딱 그때 패널 나보고 패널이 갑작스레 송기름이 못 나온다고 나보고 들어가라고.
음, 음,
합니다. 그래서 저희 효자 4동 측에서도 동의를 했습니다. 왜 동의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우리 효자 4동 인구가 아시다시피 전주시에서 가장 광역하고 또 늘 많고 지금 거의 6, 7만을 바라보는 거의 6만을 넘어섰습니다.
많죠. 음, 예,
거의 좀 있으면은 내년쯤이면 효자 4동 단독으로만 도의원 후보 한 분을 뽑을 수 있을 만한 인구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그런 큰 동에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참 매우 좋은 참 발상이었고 좋은 이렇게 기회를 가진 것 같다.
예, 음,
우리도 참여하겠다 해가지고 저희 효자 4동에서 대표가 3명이 이렇게 갔습니다.
음, 음,
그래서 롯데 아파트 1차 아파트 그 회의실에서 8명이 모여가지고 3, 4동에 합해가지고요. 8분이 모여서 뭐라 그럴까, 이런 간담회 형식을 떠나서 상당히 깊이 있는 심도 있는 그런 논의까지 들어갔었습니다.
예,
실제 우리 효자 3, 4동의 도의원 후보자로서 4분이 후보를 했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4분이 후보자로 이렇게 등록하기 전에 후보가 됐는데, 그 가운데 조영철 씨는 참 본인 스스로가 이렇게 참 사의를 표명했고 마지막까지 이 여기 옆에 있는 노석만 후보 그리고 박진만 후보, 이미숙 후보 3인이 남았습니다. 남았는데 박진만 후보와 이미숙 후보 둘이 어떤 방법이 됐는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분들 말로는 여론 공론조사를 같이 겸해서 승자가 도의원 후보로 나가서 한 사람은 시의원으로 다시 내려가서 뛰도록 하자, 이렇게 아마 협의를 본 것 같습니다. 그것도 이제 간접적으로 얘기를 들었고 직접 이 의원이나 또는 박진만 의원을 통해서 들은 얘기는 아닙니다.
예.
사실 알고 봤더니 그게 진실에 다름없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근데 그런 말을 듣고 참 실제 참 우리 지역의 후보자로 이렇게 공천된 사람이 전략 공천이 되었습니다.
예.
잘 아시는 바 이혜숙 씨라고 하는 분인데 개인적으로도 제가 잘 알고 있는 사람이고 저도 이제 민주당의 당적을 오랫동안 두고 있었던 사람으로서 행사 때마다 자주 만났었고요.
아. 음. 음.
근데 그분의 주소는 현재 좀 중화산동으로 돼 있고 본적지는 저 충청남도 모 지역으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집을 이제 이쪽으로 오신 거죠. 오셨지만 효자 3, 4동에는 아무런 거주지의 그런 흔적이 남아있지 않는 그런 분이라고 판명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효자 3, 4동에도 참 훌륭한 참 적임자라고 할까 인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 타 지역에서 이렇게 모셔다가 전략공천을 했다고 하는 것은 물론 새정치민주연합의 참 중앙당의 어떤 위상이라고 할까, 중앙당의 어떤 입장이라고 할까, 상부 양 대표가 있습니다만은 거기에서 논의된 그런 결과물이라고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해서 우리 3, 4동에서 출마 의사를 표명했던 사람들 가운데도 적임자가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타 지역에서까지 이렇게 모시다가 이렇게 전략공천을 했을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모든 어르신들을 비롯한 대표자들이 특히나 그 자생단체 회장들이 막 이것저것에서 많은 그 항의 전화가 오고 아마 당에다가도 그런 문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날 결정된 것이 어제 오후 6시에 마땅한 장소가 없어가지고 공공장소를 빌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조그마한 음식점 하나를 빌려가지고 모였는데 38명이 모였습니다. 모인 가운데 어떻게 제가 여러 가지로 좀 부족하고 아는 것도 부족하고 참 천악비재한 그런 사람이지만 만장일치로 앞으로 이 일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좀 추진위원장이라고 하는 그런 직함을 저한테 넘겨주었습니다. 만장일치로. 제가 이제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그런 입장이라고 할까, 좀 모두들 이렇게 밀어 붙이는 바람에 제가 앞장 서서 앞에서 이제 사회를 받고 또 이렇게 지휘봉을 들고 모든 일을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예.
한 두어 시간에 걸친 난상 토론 끝에 그럼 마지막으로 두 분을 놓고 우리 비밀 투표에 들어가자. 그리고 한 분이 어느가 누구가 되더라도 당선이 될 거 아니겠냐. 우리들 가운데서. 그러면 그분을 위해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참 전력 투구하고 나머지 한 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가능하면은 참 이번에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밀어드린 사람에게 양보하는 그런 방향으로 우리가 모든 힘을 좀 쏘아보자. 그렇게 결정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회합이 원만하게 끝났습니다.
하여튼 예, 말씀 잘 들었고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하실 건지만 짧게.
네.
한 사람이 좀 안 들어오잖아요. 단일화 논의기고 안 들어오니까.
그러죠. 예, 어제 이제 그 얘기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쪽 측에서 몇 분이 참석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분을 좀 좋아했던 분들도 많이 있었고 그런데 연락을 했어도 그분이 참석을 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여기 옆에 계신 분은 연락 받고 한 15분, 20분 이내에 바로 도착을 현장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저희들 회의 진행의 한 중간 이상 경과됐을 시간이에요.
예, 예.
표결 직전이었습니다. 두 분의 말씀을 듣고 표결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한 15분 정도 이상 기다렸는데 그분이 끝까지 안 오셨습니다. 안 오셔가지고 비밀 투표에 들어갔는데 결국에는 뭐 거의 만장일치로 한 표가 그쪽에 나왔고 나머지 전체가 이렇게 노석만 후보.
알겠습니다. 하여튼 노석만 후보를 지지하시고 앞으로 지원한다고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단일화 여부에 상관없이.
네, 네, 그러죠. 예. 그러다 이제 좀 선거운동 뭐 중반을 넘어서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거 다 드려. 요즘. 야, 여기도 드려.
좀 어떤 우열의 좀 차이가 좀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런 시점이 되면은 한 분이 물러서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입장이 될 것이다. 그때 되면 더욱더 강력하게 우리가 좀 열세에 놓여 있는 분을 우리가 설득해서 한 분을 적극 밀자. 그런 뜻으로 이렇게 모든 것이 결이 됐습니다.
바쁘신데 차 드시고, 예, 예. 아이고, 바쁘신데 시간을 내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예, 그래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